일 마이너스 x제곱과 곡선 위의 점 일, 영에서의 접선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일, 영에서의 접선, 여기서의 접선 이렇게 쓱 한번 그어주고 그리고 y축까지 해갖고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접선에서 일 마이너스 x제곱을 빼서 적분하는 거랑 똑같겠죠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접선을 구할 수도 있고 어차피 둘을 빼면 일에서 중근을 가지기 때문에 얘는 영부터 일까지 해갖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디엑스가 될 거야. 한번 검증해볼까? 최고차항 계수만 좀 신경 쓰면 되거든요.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한번 해볼게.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x에 일 대입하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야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 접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서 일 마이너스 x제곱을 빼면요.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니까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요거 이 상태로 적분하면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고 영과 일을 대입할 거야. 일 대입하면 영이고요. 영 대입하면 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테니까 넓이는 삼분의 일 요게 되겠습니다.